안녕. 헐, 근데 타격감이 너무 좋은데?
차, 차, 차.
차가 안 보여.
야, 이런 것도 차야.
마을로 가야겠다. 아니, 나는 왜 차가 안 보이냐?
야, 나, 야, 나 구십구 도 있다?
응?
나, 나도 구십구 도 진짜 많이야. 만나겠네.
어? 추락으로 인해 사망했대.
나 안타까워.
아, 아, 개짜증나.
야, 나, 나 치킨 각이야.
응, 안 돼.
어, 진짜? 어, 쟤
응, 아니야. 몇 등인데?
나,
삼십 명 생존했는데 무슨 치킨 각이야.
나 진짜 야, 나, 나 치킨 개 좋아.
아, 제발.
가자!
야, 두강파 십 등.
야, 도발하지 마라.
이 좁아 터진 데 지금 다 있다고? 차 소리가 들리는데.
파이팅!
아, 개킹받아. 야, 오예, 죽였다. 야, 나 이러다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치킨 먹자, 치킨. 야, 근데 야, 이렇게 쬐깐한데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미친. 얘들아, 두 명.
두 명?
어.
야, 너랑
어, 야, 누구야? 야, 누구야, 누구야?
야, 쟤 죽는다, 죽는다.
아, 누구야? 어, 윈치킨.
야, 나 방금 아니야?
미쳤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파이팅 합시다. 아, 뭐, 뭐, 이상한 총밖에 없냐? 어?
끝나겠다.
저 살려주세요.
싫어요.
어, 아니, 누가 날 쏘고 있다고.
못 살릴 것 같네요. 아이, 그렇겠네.
야, 죽었어. 이제 고군분투 할 거예요, 고군분투. 헉! 다시 해야겠다.
저희 치킨 먹읍시다.
아, 이럴 순 없어.
열아홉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가능해 산 올라갈까요?
아, 이 게임 너무 사람을 짜증나게 만드는데?
코로나 걸렸다고 말했다고?
어. 얘 그래서 그 주, 그 학교 가는 주에 안 나온 거야.
맞아, 걸렸었어. 오미크론.
지랄하지 마. 내가 믿겠냐?
지마 그냥.
아니, 진짜라고?
아니, 진짜야?
어.
지랄하지 마. 야, 너네가
야, 이태경 너 그 뉴스 못 봤어? 이제 코로나 걸린 사람이 주변에 없으면 너는 친구가 없는 것이다라는 뉴스 못 봤어?
아, 나 그거 봤어.
나 친구 없어.
어. 다행이네, 니네 나 덕분에.
<laughs> 어, 친구가 생겼다.
야, 나주고에서도 세 명 나왔대.
너 지금 너희 엄마한테 전화해봐.
나는
아, 그래? 너 엄마까지 팔아먹냐?
<laughs> 우리 진짜 레전드.
와, 이 새끼는 진짜 믿겠냐고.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니, 진짜야, 거짓말이야. 빨리 말해.
믿고 싶은 대로 믿어.
아니?
자가격리라고?
아빠께서 나나 불닭 한 입 먹었다.
아빠가
아, 진짜 다리 아파.
어.
아, 수고해라. 야, 휴지 어딨어?
야, 안 지워.
근데 솔직히 너도 F 같진 않아.
내가?
야, 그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고.
보, 보. 혼자 남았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코 시원하겠다.
맛있는 척 할 듯.
맛있네?
야, 안쓰러워.
뭐야, 아무렇지 않아?
야, 괜찮아.
원래 이런 거야?
별로 매운맛 하지 않는데?
그런 거에 삐질 성격은 아닌 것 같고.
나, 나
어때?
맛있지?
처음 먹어봐.
맛있지? 진짜 맛있어.
도착했는데 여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오는 데까지. 영상으로 담진 않았지만 상당히
담을 수 없는 추접스러움이었고요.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본격적인 생일 파티를
야, 근데 여기 꽂아질까 이게?
우선 일단 꽂아봐.
이걸 꽂을 거예요. 야, 근데 이거 웃기면 귀엽, 귀엽긴 하겠다.
어어. 헉! 뭐하냐?
D가 애매한데?
그래. 그냥 해. 냅다의 무지성고.
괜찮아?
어.
귀여운데? 어, 이거를 일단 주인공을 여기다 두고 이렇게 둘까 주인공?
오늘의 생일자 축하드려요. 야, 로제 이것도 뺄래?
어. 분위기랑 어울, 어울리지 않아. 야, 오늘 스테이크 생일 아니야? 아니, <laughs> 에스파 생일 아니야?
<laughs> 에스파 생일 아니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네.
나 영훈이 거 왜 하나밖에 없지? 어.
진짜 세계의 생일 파티다. 그래, 됐다, 이 정도면.
<laughs> 존나 현타 와. 그리고 남겨진 아이들.
와, 나 타이밍 진짜 잘 맞았어, 방금.
어.
생일 축하해. 그만하고. 근데 사람이 일단 진짜, 와.
개 많았어? 짜잔.
차 아직 한 입도 안 마셨다는.
너무 달아.
이거? 이 위쪽 먹어봤어? 이거?
약, 응.
완전 그 계란 맛 나. 개 맛있는데?
계란맛 나는 게 맛있는 거야?
에그타르트 맛.
음.
뭐야 이거?
괜찮은데?
뭐야? 야, 근데 괜찮은데?
아니, 설 잘못 넣은 거 아니야? 두 번 넣으신 거. 음.
이게 진짜 맛있네.
음. 너무너무 힘든 오늘의 일정.
오늘의 한마디. 빨리 해. 수학자 기나 진짜 짜증나.
<coughs> 확통도 아직 안 하고 삼각함수고 너무 어렵던데?
근데 나는 등비 수율이랑 등차 수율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내가 해보고 재밌는지 말해줄게.
진짜.
제가 한번 삼 주의 기적 그런 거 만들어 볼게요.
어때?
음, 맵다.
응.
오, 진짜 확실히 매운데요? 입술이 펌핑되는 게 느껴지는 맛? 난 내가 마라탕이라는 음식을 이렇게까지 먹게 될 줄 몰랐다. 처음 먹을 때 너무 맛없었거든.
응.
이렇게 고통스러울 줄 알았으면 이 단계 시켰을 텐데.
버틸게.
여기서 계란맛, 계란맛 나.
이건 왜 티를 먹어서 그래?
단무지상.
여러분 여기 삼 단계가 매운 이유를 말해.
매운 이유가 없지. 그냥 삼 단계니까 매운 거 아니야? 뭔데? 네가 설명해. 그냥, 그냥 매운데요?
여긴 일 단계가 백탕이 아니에요.
그러네. 아, 미친 거 아니에요?
오늘의 교훈.
나대지 말자. <laughs>
근데 진짜 영상 금방 끝나.
내 거?
응. 나 애들 나 모든 사람들에게 다.
진짜? 아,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
당면 먹어봐.